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에서는 전투원 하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봅시다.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자, 전투원 하루는 스트라이커 포지션의 정의 속성 캐릭터입니다. 5성 스트라이커이기 때문에 당연히 메인 딜러 포지션이고요. 다른 캐릭터의 서브로는 들어갈 수 없는 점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루의 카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의 카드는 앵커, 파워 앵커, 앵커 드롭으로 기본 카드가 이루어져 있고, 보유 카드로는 앵커 슛, 앵커 포인터, 파워 차지, 에너지 충전, 끌어올리기가 있습니다. 하루 같은 경우는 기본 카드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앵커 슛부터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앵커 슛에는 분쇄 효과가 달려 있습니다. 실드 보유 대상 타격 시 피해량이 고변산 20%만큼 증가하고, 앵커 슛은 이 카드를 사용할 때마다 피해량 60%만큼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최대 5stack까지 쌓이는데 5번 다 사용하게 되면 300%가 늘어나서 578%가 되죠. 자, 다음은 앵커 포인터입니다. 앵커 포인터는 하루 전용 드로우 카드로 덱 혹은 무덤에서 앵커슛을 핸드로 가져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루의 기본 스탠스는 이렇습니다. 앵커슛을 사용한다. 앵커 포인트를 사용해서 앵커슛을 다시 패로 불러온다. 이 과정을 반복을 해가지고 앵커슛을 최대한 많이 사용하는 게 하루의 기본 스탠스입니다. 자, 다음 카드는 파워 차지라는 카드인데요. 파워 차지는 모든 적에게 200%의 피해, 단일 대상의 경우에는 피해량 80%가 추가가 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잡몹 처리용 광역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대상이 한 명일 경우는 조금 더 강력하게 때린다. 자, 다음 카드는 에너지 충전입니다. 기본적으로 보존 키워드가 달려있고요. 1턴간 자신의 공격카드의 피해량의 30% 고변산 증가 효과가 달려있습니다. 이 카드를 사용하면 앵커슛과 파워차지의 데미지가 늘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 카드는 끌어올리기입니다. 보존이 기본적으로 달려있고요. 핸드의 앵커슛 카드를 1턴간 비용이 1이 증가한 대신에 피해량 70%가 증가한다고 써있습니다. 고변산이기 때문에 이 앵커슛이 278%이기 때문에 단순히 여기에 70%를 더하는 게 아니라 고변산 70%가 들어가서 400% 이상의 데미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이번에는 번뜩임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해볼게요. 앵커슛의 번뜩임 효과는 기본 효과를 강화시키는 1번 번뜩임, 스택이 사라진 대신에 1회 타격이 늘어나는 2번 번뜩임, 그리고 코스트를 1 증가시키고 데미지를 극대화시키는 3번 번뜩임, 그리고 앵커슛을 복사하는 4번 번뜩임, 마지막으로 치명타 시 핸드로 돌아오는 5번 번뜩임이 있습니다. 이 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것은 2번 번뜩임입니다. 2번 번뜩임이 가장 저점이 높고 고점도 다른 번뜩임들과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단순하게 계산해서 현재 이 2번 앵커슛의 번뜩임 효과는 타격 1회 추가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 325 곱하기 2인 거죠. 벌써 650% 딜인 겁니다. 첫 번째 앵커슛이 650%의 딜을 내기 위해서는 최소 3번 이상 사용한 다음에야 비슷한 데미지를 낼 수 있습니다. 3번 앵커슛 같은 경우에는 바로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지만 코스트가 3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매우 안 좋은 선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4번과 5번도 데미지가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비교할 수 없고요.
다음은 앵커 포인트 번뜩임인데, 앵커 포인트는 첫 번째, 모든 앵커슛의 회수를 부여, 두 번째는 핸드로 가져온 앵커슛의 보존을 부여, 세 번째는 앵커 포인터 카드의 회수 키워드 부여입니다. 네 번째는 핸드로 가져온 앵커슛의 고변산 피해 20% 증가가 달려있고, 다섯 번째는 앵커슛의 치명 확률 25%를 붙여줍니다. 사실 여기서 고를 수 있는 거는 3번, 4번, 5번밖에 없어요. 그 중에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3번입니다. 3번은 앵커 포인터를 한 장 더 쓸 수 있게 해주는 매우 좋은 카드로 앵커슛을 메인 딜링기로 사용하는 하루 특성상 가장 좋은 번뜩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카드를 살펴보면 다음 카드는 파워차지네요. 파워차지의 번뜩임은 기본 성능을 강화시키는 1번, 모든 공격이 약점 공격으로 바뀌는 2번, 터치 시 이 카드를 한 번 더 발동시키는 3번, 그리고 연속해서 사용 시 이 카드의 비용을 1로 전환시키는 5번이 있습니다. 단적으로 말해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3번과 5번이에요. 1번은 사실 고를 필요가 없고 2번의 약점 공격 같은 경우는 데미지를 20% 늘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4번의 경우에는 코스트가 2코스트이기 때문에 사용할 수 없고, 그래서 남은 거는 3번과 5번인데 5번의 경우에는 저점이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광역기를 1코스트로 사용하게 해준 엄청 좋은 번뜩임이고, 3번의 경우에는 이 카드의 데미지를 2배 늘려주기 때문에 상황만 맞아 떨어진다면 100% 데미지 증가입니다. 자, 다음 카드는 에너지 충전이네요. 에너지 충전 번뜩임을 봅시다. 1번 번뜩임은 기존의 옵션을 강화시키는 거, 2번 번뜩임은 다음 사용하는 공격 카드의 피해량 50% 증가, 강인도 피해 1인데 원래라면 여러 개의 카드가 적용이 되지만 2번의 경우에는 한 장만 적용이 됩니다. 3번은 1턴간 핸드의 자신의 카드 수만큼 자신의 공격카드 피해량 70%, 4번은 효과는 그대로인데 드로우가 늘어나고요. 5번은 효과가 좀 줄어드는 대신에 강화 효과로 바뀌기 때문에 상시 적용으로 바뀝니다. 에너지 충전 번뜩임 같은 경우도 다른 카드들과 똑같이 3번 아니면 5번이 좋습니다. 1번, 2번, 4번은 3번과 동일한 코스트를 사용하는 것에 비해 늘어난 데미지가 더 적고,
5번의 경우에는 코스트를 사용하지 않고 항시 적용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저점이 매우 높죠.
마지막 카드는 끌어올리기인데 끌어올리기는 번뜩임이 없죠. 그래서 이 카드는 왜 보여주냐? 보존 때문에 항상 패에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에너지 충전 3번 번뜩임이랑 효과가 매우 좋습니다. 이걸 사용하려고 마음을 먹었다. 그러면 패에 앵커슛이 있을 텐데 앵커슛과 끌어올리기가 있다면은 140% 보너스를 기본으로 깔고 가는 거죠. 다른 카드가 있다면 210%, 280%까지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에고 스킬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하루의 에고 스킬은 피해량 350%, 보유한 이로운 효과수만큼 피해량 증가. 예를 들어 사기가 한 개 있으면은 400 데미지, 불굴 사기면 450 데미지, 불굴 사기 결이면은 500 데미지 이런 느낌이고, 그래서 최대한 버프를 쌓아둔 상태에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결론을 내려보도록 할게요. 앞에서 제시한 카드들을 사용하되 이 카드에 신뜨김이 붙어야 고점작을 할 수 있습니다. 신뜨김은 카드마다 다르게 붙고 앵커샷만 해도 이렇게 무작위 대상의 협공, 대상에게 취약, 이 카드의 비용 1 감소 등 여러가지가 있죠. 나머지 카드들은 앵커샷을 더 강력하게 쓰기 위한 카드와 잡몹 정리용 파워차지가 있는데, 일단 행동 포인트가 가장 좋고 파워차지의 경우에는 취약이나 딜 증가시켜주는 다른 게 붙어도 됩니다. 자, 카드는 여기까지 보고 아이템으로 넘어가 봅시다. 제 기준에서 하루 아이템은 심판의 늪에서 파밍하는 게 가장 좋아 보였습니다. 일부 공용 아이템을 제외하고도 여기서 나오는 전용 장비들이 엄청나게 좋은데, 어떤 게 좋냐면은 일단 첫 번째로 호수에 비친 검, 핸드의 카드가 6장 이상일 때 피해량이 20% 증가, 아주 좋죠. 해를 떨어뜨린 활, 비용이 2 이상인 공격카드의 피해량이 20% 증가합니다. 턴당 1의 제한이긴 하지만 이것도 엄청나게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좋은 것은 불꽃의 가면이 있습니다. 취약 대상에게 피해량 20% 증가가 있고요. 장신구 자리에는 황금유리라던가 심록의 낮, 심록의 밤, 그리고 심록의 굴레 등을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불꽃의 가면과 심록의 굴레는 둘 다 보라색이기 때문에 둘 다 장착할 순 없지만 둘 중에 하나만 장착하더라도 충분히 강력해지죠. 다음은 추천 조합을 얘기해볼까요? 하루는 일단 미카를 고정으로 가져가야 합니다. 중간에 서브 딜러로 쓸 수 있는 칼리페가 가장 베스트 픽이고요. 칼리페가 없다면 마그나를 대체해서 쓸 수 있고, 칼리페와 마그나가 없다면 방어 능력이 많이 부족해져서 고단을 돌 수는 없을 것 같지만 이런 식으로 베로니카를 넣어도 되고, 베로니카 대신에 베릴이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이외에도 쓰려면 쓰려는 조합이 조금 더 있긴 한데 이거 4개보다는 아마 성적이 떨어질 것 같네요. 캐릭터 자체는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에너지 충전으로 자버프하고 그 옆에 있는 끌어올리기로 자버프 한 번 더 바르고 그 다음 앵커샷으로 상대의 머리를 부수면 됩니다. 꽝! 꽝! 하고 다시 앵커 포인터로 불러옵니다. 근데 지금 코스트가 모자라니까 회수 앵커 포인터로 한 번 더 씁니다. 이렇게 앵커슛을 한 번 더 쓸 수 있죠. 꽝! 꽝! 그리고 다시 앵커 포인트 써서 또 들고 오고, 코스트 없으니까 한 번 더 써가지고 또 채워서 꽝꽝 하면은 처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전투원 하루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